속초중앙시장에 왔는데 뭐 먹지?
응, 응, 응. 단짠 단짠 닭강정, 달콤 쫀득 씨앗 호떡, 속초깡패 갑질 어묵.
잠깐, 이게 다야.
응, 응, 응. 아빠는 대게 잡는 선장, 엄마와 딸이 손질하는 대게. 아빠가 잡아온 붉은 붉은 대게. 붉은 대게 안 먹으면 똑땅해. 똑땅해.
그거 먹으려면 어디로 가?
응, 응, 응. 속초중앙시장 고추골목.
그거 포장이나 택배는 안 되나?
응, 응, 응. 신선도 유지해 아이스 냄새 탈출 방지 특급 밀봉. 맛도 가격도 가성비갑. 전자레인지 삼 분만 돌리면 끝. 속초 속초 붉은 대게 먹방 스타트.
삐삐야, 같이 먹을까?
응, 응, 응.
삐삐야, 같이 먹을까?
스타트, 스타트.
안녕하세요. 영상 찍는 여자 삐삐로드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강원도 하면 속초, 속초하면 속초중앙시장, 속초 여행 코스로 엄지척 속초중앙시장에 왔습니다. 오늘은 속초에서 속이 꽉 차고 볼빨간 아이를 만나볼 텐데요. 수심 천 미터에서 사는 까다로운 아이, 제철을 맞아 쫄깃쫄깃 담백한 아이, 바로 홍게라 불리는 붉은 대게입니다. 속초중앙시장에서 붉은 대게 맛집으로 소문난 엄마 말고 오빠 말고 붉은 대게가 되게 맛있는 집, 아빠가 잡아온 붉은 대게로 함께 가볼까요?
어, 얘도 엄청 크네.
아, 안에 바닷물 빼주는 거.
아, 어, 진짜, 어, 이렇게 나오네.
바닷물이 그냥 고여있기 때문에, 예, 이게 그냥 찌게 되면은 짠기가 있어서, 응?
어.
그래서 안 돼요. 근데 이거 하고 나서
오, 살아있네, 살아있어.
이게 홍게 사이즈 큰 거.
한 개.
응.
오, 우와. 저렇게 먹기 좋게 다리살을 빼주고 있어요.
계산을 하실 때 손님들이 현금을 주시면은 어, 볶음밥은 다 서비스로 다 나가요.
음.
아, 맛있겠다. 어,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조이스타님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되게 되게 맛있어요.
아, 맛있겠다.